안녕하세요. 현재 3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바오 에스파뇰 축구와 관련하여서 빌바오는 리그 8위를 달리고 있으며 에스파뇰은 빌바오에 승점 4점 차로 뒤져 있습니다. 빌바오는 리그에서의 3번의 경기에서 연속으로 무패를 이어가고 있는 곳으로 또한 최근 열렸던 코파델레이 8강에서 리그 최강 레알을 제압을 하면서 준결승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다소 주춤했던 시기를 지나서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곳으로 세라노와 베렝게르 무니아인 등 개인 역량이 탁월한 윙어들이 상대 측면 수비를 부수고 있고 이나키 윌리엄스의 마무리가 인상적입니다. 무엇보다 비비안이 건강을 회복한 이후 수비력이 안정을 찾았습니다. 다음으로 에스파뇰은 코파델레이 탈락과 더불어서 리그에서도 3경기 연속으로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홈과 원정 모두 그리 인상적인 경기력이 아닌데 이 경기에는 팀 공격의 절반 이상 비중을 차지하는 데토마스가 징계로 나서지 못하는 악재도 있습니다. 푸아도와 모론 등이 공격을 이끌어야 하는데 아무래도 주전 스트라이커의 공백은 큽니다. 빌바오 에스파뇰 이 두 곳에 있어서 라울 데토마스 없이 경기에 나설 에스파뇰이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리고 승점 1점을 원하는 경기 운영을 할 것 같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빌바오의 승리를 보고 있는데 벤세도르가 부상을 안고 있긴 하지만 선수단의 모든 선수들이 나설 수 있는 풀피살 상태입니다. 가르시아와 베렝게르 윌리엄스 등 상대방의 수비에 있어서 균열을 낼 수 있는 선수들도 있고 중원을 장악할 수 있는 자라가와 베스가의 존재도 든든합니다. 에스파뇰은 수비 위주로 경기에 임하겠지만 최근 3경기 연속 멀티 실점을 하는 등 수비진이 흔들리고 있는 곳입니다. 다음으로 빌바오는 지난 레알 마드리드와의 홈코파델레이 컵대회 8강전에서 1대0 승리를 거두게 된 곳인데 4강에 올랐습니다. 이날 빌바오는 일방적인 공세 끝에 후반 44분에 터진 알렉스 베렝게르의 결승골에 힘을 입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 동대회 결승전에서 바르셀로나에 0대4 대패를 하면서 준우승에 그쳤던 빌바오로선 올 시즌 비로소 우승컵을 들어올리겠다는 심산입니다. 아울러 오이안 산센 니코 윌리엄스 아이에르 비알리브레 우나이 벤세도르는 전력에서 이탈한 상태와 겨울 이적 시장에서는 혼 모르시오 페루 놀라스코아인이 팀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에스파뇰은 지난 레알 베티스와의 홈경기에서 1대4 완패를 하면서 리그 3경기 무승을 이어갔습니다. 이날 에스파뇰은 치열한 공방 끝에 전반 14분 만에 주포대 토마스의 선제골이 터졌고, 그러나 이후 베티스의 공세에 고전을 하다가 내리 4골을 헌납을 하면서 완패를 한 모습입니다. 빌바오 에스파뇰 축구 급기야 후반엔 주포대 토마스가 경고 누적 퇴장을 당하면서 이번 경기 징계로 결장하게 됐습니다. 아울러 양엘, 에레라, 알레이스, 비달, 비닥, 빌라는 전력에서 이탈한 상태로 다행스럽게 레안드로 카브레라는 복귀 소식을 알렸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는 알바로 바디어, 후안 카밀로 베세라가 팀을 떠났습니다. 대신 토니 비레나를 영입을 하면서 전력을 보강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주포대 토마스가 결장하는 악재에다 직전 경기 완패를 하면서 무승을 이어갔습니다. 최근 카디스 발렌시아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상당히 매서웠던 에스파뇰입니다. 특히나 빌바오가 레알과의 컵대회 경기에서 상당한 에너지를 쏟았던 점을 감안하면 느슨한 압박으로 인해서 발목이 잡힐 수 있는 경기입니다. 다음으로 지난 주중 코파델레이컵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꺾고 슈퍼컵 패배 서력을 한 빌바오 팀입니다. 최근의 분위기에 있어서는 상승세에 있는 곳으로 빡빡한 스케줄로 인해서 체력 부담이 더해지며 실점이 늘어나는 흐름에서 휴식기를 가지고 나와 레알 마드리드를 무실점으로 틀어막는 수비는 체력이 보충된 만큼 다시 한번 안정감을 기대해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마르셀리노 감독의 안정화 경기 운영으로 인해서 화력이 뛰어난 편은 아닌데다가 핵심 선수들의 활약 여부에 따라서 득점력에도 편차를 보여왔기 때문에 폭발적인 득점을 기대를 하는 건 어려워 보입니다. 빌바오 에스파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수비에 대한 기대는 충분히 가져볼 만한 최근 상승세의 흐름을 엿볼 수가 있고, 이나키의 동생인 니코가 부상으로 인해서 결장을 할 예정으로 보고 있는데 기존 주력의 자원들은 대부분 이번 매치업에서의 선발 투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홈에서 베티스에게 1대4로 참패를 하게 된 에스파뇰 팀입니다. 최근에 공격에서 리드를 잡고도 역전을 허용을 하면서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수비에 대한 집중력에 대한 불안함을 드러낸 상태로 보여집니다. 다만 최근의 일정들이 3일 간격의 강행군이 있었기 때문에 모처럼 2주간의 휴식으로 체력을 보충한 상태라고 한다면 수비에 대한 집중력은 개선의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이제 관건으로 보여지는 건 저조한 원정 승률을 올리는 것인데 주포 라울테 토마스가 지난 경기에 퇴장을 당해서 나오지 못하게 됐다는 점은 치명적이라고 보여집니다. 팀 내 현재 최다 득점인데다가 토마스를 제외를 하게 되면 뚜렷하게 공격에서 제 역할을 해주게 되는 선수가 푸아도를 제외를 하면 없기 때문에 부상으로 그동안 나오지 못했던 알렉스 비달도 부상에서 돌아왔기 때문에 주포의 징계 이탈을 제외를 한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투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에스파뇰로서는 원정에서 철저하게 역습 형태의 경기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득점에 있어서 방점을 찍어줄 주포의 공백은 타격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빌바오 에스파뇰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